한국 사람들이 정치학습의 소양이 좀 부족하죠. 북한 사람들은 참 정치학습을 매주 하고 매달 하고 매년 하고 해서 잘못된 길이어도 또 나름의 정치학습 양은 꽤 되지만 한국 사람들은 정치학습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사상, 역사, 정치 이 등에 관한 이런 데에 대해 오해가 더러 있죠. 예를 들면 자유한국당의 뿌리는 1공화국 시대로 가면 자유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자유당의 이름을 정할 때 뭐가 최종 후보까지 올라갔는지 아십니까? 노동당이었습니다. 희한하죠? 북한에 조선노동당이 있는데 남한에도 노동당이 생길 뻔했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우리는 거기가 보수의 본좌들이니까 노동당이나 자유당은 몰라도 노동당은 좀 이상한데? 그런데 그 당이 최종 결정에 노동당과 자유당이 이렇게 선택을 받을 만큼 그렇게 중도 세력이 다분했던 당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극우였던 이승만이 그 사람들과 손붙잡고 여당을 만들었어요. 근데 더불어민주당의 뿌리는 한민당, 한국민주당인데 의외로 한국민주당은 친일파, 지주, 자본가, 인텔리겐치아의 모임이었던 보수 세력이 많은, 한마디로 똑똑하고 힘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거기에 많았다는 것은 참 요즘의 관점에서 보면 이해하기 힘든 일입니다. 또 김영삼, 김대중의 마지막 연합이었던 제5공화국의 신한민주당까지만 해도 보수파로 꼽혔던 김대중이 평화민주당을 분당하면서 갑자기 또 진보 세력으로 등장합니다. 사실은 삼김시대라는 것은 군정 대 민정, 즉 군부정치 대 민정의 그런 구도가 핵심적인 요소였기 때문에 사실은 보수니 진보지 않은 따위의 요소는 덜 중요한 2차적인 요소였을 겁니다. 요즘 근간 사실은 우리나라 공화국 설립 이후에 계속 이런 보수 진보 혹 보영 논쟁이라는 게 많은데, 저는 오늘 좀 설교치고는 자극적인 제목인 나는 보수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보수와 진보를 잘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정하죠. 우리는 4.19 때도 그랬지만 나는 보수다, 나는 진보다 이렇게 뭣도 모르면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뭐가 보수인지 뭐가 진보인지 기본적으로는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대해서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원래 이건 보수니 진보니하고는 관계가 없는 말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좌우의 날선 검 이야기가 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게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나오는 건 뭐예요? 뭔가 사람이라는 거는 경향성이 있어요. 그리고 어느 쪽 편이든 어떤 의견이든 뭔가 그거를 위해서 뭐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것들이 사람에겐 누구나 있죠.
오늘 본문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여러 가지 해석을 지킵니다. 예를 들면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이것의 문자적인 의미는 지킬 어떤 대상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는 말이지만 이 절이 원래 의도하는 바는 네가 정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나 또 내게 유익이 되는 부와 영광과 건강과 육체 등 모든 것을 지키라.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전에 그 이상으로 내 마음을 지키라 하는 것이 이 말의 근본 뜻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신학자도 있고, 또 우리 영혼의 눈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단순하게 앞으로 전진하라. 이렇게 말하는 신학자도 있고, 또 마음을 심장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하면서 성도가 무엇을 사랑할 것인가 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므로 그렇게 사랑을 신중히 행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정말로 이 인생을 살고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중요한 게 뭐냐? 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성경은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씀하시죠. 가끔 제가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나는 보수다, 나는 진보다, 나는 1당이다, 나는 2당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정당을 지지하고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들을 볼 때 너무 맥락이 없는 경우들을 봐요. 예, 되게 이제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보수 정당을 편을 들고 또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진보 정당을 펴고 이제 그런 그거는 있을 수 있는데 너무 이제 노선이 맥락이 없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에 없는 너무 그런 걸 봐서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보수주의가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신의 노선과 사상적 맥락을 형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사람들이 참 많죠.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고졸 출신의 노동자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경상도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일평생 보수정당을 찍고 뭐를 해도 절대로 안 바뀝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학교는 근처도 못 가본 농민인데 전라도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진보정당을 찍습니다. 이거는 그냥 자기의 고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그냥 1번이냐 2번이냐 이걸 평생을 가지고 하는 거죠. 근데 무엇이 보수냐? 국어사전에 보면 급격한 변화를 반대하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전통의 옹호나 현재의 유지 또는 점진적 개혁을 주장하는 주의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보수주의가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얘기하는 것의 보수주의는 굉장히 너무 잘못돼 있죠. 그러니까 보수 정당이 사실상 누구라고 특징지기가 어려워요. 예. 그 자유한국당을 보수주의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보수주의를 공부해보면 알죠. 그러니까 원래 보수주의는 어떻게 나타나면 프랑스 혁명 때 왕당파가 있고 시민당파가 있게 생겼단 말이죠. 자코뱅당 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어쨌든 이 시민당파가 이제 개혁적인 성향 진보파였다면 왕당파가 이제 보수당이었어요. 그다음에 영국은 보수당과 자유당이 있었죠. 나중에 이제 노동당으로 대치가 되지만 그때 이거 보수당이 있었고, 그래서 아무리 뭐 보수주의의 원론을 따져도 물론 옛날부터 그런 입장이 있었지만 이 보수주의 사상의 원론, 시작은 1790년 프랑스 혁명에 대한 반성이라는 글 속에서 영국인 에드먼드 버크라는 사람이 그런 정치가이자 철학자였는데 이 보수주의라는 것의 용어와 또 사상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역사적 경험을 무시하고 추상적인 혁명 이념을 강조하는 것은 대중선동을 노린 것에 다른 것이 아니다. 그래서 혁명과 계몽주의 이념들이 지닌 부정적인 측면을 집중적으로 부각하면서 사회는 점진적으로 개혁과 이렇게 발전을 해나가야 한다는 보수주의 세계관을 확립함으로써 그 보수주의라는 용어가 생겨나죠. 그러니까 신학 세계에도 교회도 그렇죠. 그러니까 정통주의 혹은 전통주의, 세대주의, 근본주의. 여기서 세대주의는 굉장히 말이 어려우면서도 쉬운데 세대주의는 이제 오늘날 별로 의미가 없어졌죠. 왜냐하면 이 세대주의에 따르면 세계가 6,000년이에요. 그러니까 6,000년 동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6,000년 동안 딱 하고 서기 2000년에 주 2000년에 딱 천년왕국이 시작돼 갖고 예수님이 재림하셨어야 했는데 재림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세대주의는 좀 뭐 그랬지만 어쨌든 정통주의, 근본주의, 세대주의 이런 극우, 강경, 그 다음에 정통 보수의 교단과 학교가 있죠. 총신, 고신, 합신. 그다음에 이제 보수주의 중에서도 여기보다는 온건 보수주의가 있어요. 흔히 이제 복음주의라는 카테고리로 묶기가 쉬운데 장신, 서신, 대신, 협성, 한세, 나사렛 뭐 이런 많은 교단들이 또 보수주의, 복음주의에 해당되죠. 근데 또 다른 또 이 말은 정통주의에 아까 비교해서 신정통주의 신학에 많이 우리가 얘기하는 칼바르트 신학의 신정통주의, 개혁적 보수주의에 있는 그런 교회들도 있어요. 그다음에 자유주의 토착화 신학이라는 감신이 있고 또 급진주의, 민중신학, 해방신학의 한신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럼 보수주의가 뭐냐? 뭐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신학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면서 이런 논란을 겪는 거죠. 정치나 사회에서도 그렇지만 개인 구원이 우선이냐 사회 구원이 우선이냐, 개인 변화가 먼저냐 사회 변화가 먼저냐, 이런 논란을 할 때 소위 진보적인 사람들은 구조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를 우선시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내가 보수인 까닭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개인 구원이 우선됩니다. 개인의 변화가 더 중요합니다. 사회가 아무리 공산당 천하에서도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고, 내가 민주주의를 하겠다고 여기고 시작을 하면 그 사람으로부터 민주주의가 시작되는 겁니다. 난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보수주의의 출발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종말이 가까울수록 어둠이 더해간다, 이렇게 여겨요. 이게 보수적인 입장들이죠. 진보적인 입장들은 좀 이르지 않아요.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간다. 한마디로 이게 정통 보수주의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수인 까닭은 이제 이거는 이제 이 자유주의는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보수주의 대 이제 자유주의 사상이에요. 여기 자유주의는 신학의 자유주의가 아니고 원래 보수적인 정치 사상에도 보수주의가 있고 자유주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보수주의와 자유주의에선 자유주의에 속한다고 보는 입장인데, 그건 뭐냐? 국가가 폭력을 행사하죠. 국가가 폭력 많이 행사하잖아요. 그렇죠? 국가의 폭력과 무력에 개인의 자유가 어떻게 해당돼야 되느냐 할 때 나는 개인의 자유가 우선시 된다고 여기는 겁니다. 아무리 국가가 공권력을 갖고 있더라도 국가의 공권력보다는 개인의 자유가 우선한다는 거죠. 그 개인의 자유를 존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얼마 전에 최근에 있었던 한 사람이, 한 병사가, 하사관이 성전환 수술을 했죠. 나는 동성연애를 찬성하고 뭐 지지하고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그들의 인권이나 그들의 신앙은 보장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성별을 전환했다고 해서 그걸로 인해서 그 사람의 국력을 못하게 한다. 마치 그 의가사 제대를 하고 장애인 취급을 하는 것은 그거는 전혀 다른 맥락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이에요. 국가가 군대를 오라고 하는데 요즘 군대 안 가겠다는 사람들 주로 뭐 거의 99%가 여호와의 증인들이죠. 여호와의 증인들인데 여호와의 증인의 신학과 이거는 분명히 이단 사이비가 분명하지만 그들이 군대를 안 가겠다 하는 것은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나는 군대를 갔다 왔고 우리 아들도 군대를 갈 것이고 그것이 난 정당하다고 보지만 나는 군대를 안 가겠다 하는 것도 맥락적으로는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개인의 자유가 우선이니까. 근데 이제 나는 그냥 군대 가기 싫어 이런 놈과 구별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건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그다음에 독재자들이 뭐 옛날에 뭐 박정희나 전두환이나 뭐 노태우나 뭐 이런 시대에 사람들 데려다가 그냥 남산에 데려가서 죽이고 광주 충장로 앞에서 금남로 앞에서 막 죽이고 뭐 서울 시내에서 죽이고 뭐 얼마든지 비밀스레 죽이고 뭐 김대중 대통령도 옛날에 현해탄에 고기밥이 되려다가 살아났잖아요. 그냥 지금도 이름 모를 때서 광주 교도소에 이름 모를 시신들이 수백 구가 또 나왔잖아요. 그거 다 누가 죽였어요? 그냥 간단한 거죠. 우리 다 알잖아요. 예, 광주에 나온 시신들 다 전두환이가 죽인 거죠. 그런데 다 말을 안 해요. 왜 그래요?
그 국가 폭력에 대해서 마치 그것이 정당화되는 거죠. 난 그렇지 않다. 그 사람들의 생명이 더 우선이라는 거죠. 전두환의 정치폭력보다는 개인의 생명이 우선시돼야 되는 거죠. 난 예수님이라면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는 입장이에요. 그 개인의 자유와 생명이 존중된 다음에 공권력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지, 그런 거죠. 미국에 보면요, 성조기를 팬티에다가도 해 입고 옷에다가도 해 입어요. 아, 그 신성한 국기를 팬티를 해 입어? 그러죠. 심지어는 성조기를 갖다 불태우거나 해요. 그런데 미국은 그것도 미국의 수정헌법에 나와 있는데, 그 정신에 따르면 이 성조기를 갖다 불태우는 것조차도 개인의 자유라고 그래요. 나는 뭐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지만 어쨌든 개인의 생명과 직결되는 그런 순수한 사상과 뭐 이런 것과 직결되는 문제에 관해서 폭력을 들이미는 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그것의 대표적인 것이 무슬림 국가라는 거죠. 신앙의 자유가 없잖아요. 정치 결사의 자유가 없잖아요. 선택의 자유가 없잖아요. 그런 자유가 없다. 그러니까 공산주의, 이슬람, 대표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파시스트, 자유한국당과 같은 그런 파시즘 정당들은 그런 것들을 계속 옹호해 왔잖아요. 그 국가의 폭력을 정당해갖고 사람은 죽을 수도 있어. 왜 반항을 해? 하고 여태까지 정당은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죠. 한국의 군대 경찰 마찬가지죠. 왜? 개인의 자유보다는 국가의 폭력이 우선돼야 된다고 여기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과는 분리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원래 보수정당의 본류가 됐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군부 정치의 후신들이 보수임을 자처하는 시대가 됐으니까 우리나라에는 참된 보수주의가 없다, 보수 정당이 없다. 난 그렇게 여기는 거죠. 그 우리 기독교에도 여러 가지 신조가 있어요. 사도신조, 신경이 이게 사도신조죠. 그다음에 벨기에 신조, 뭐 아타나시우스 신경, 니케아 신경, 칼케돈 신경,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스코틀랜드 신앙고백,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 제네바 요리 문답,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들을 다 인정해요. 그러니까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것은, 진보 신학이라는 것은 이런 것들을 일부분만 인정하죠. 예를 들면 동정녀 탄생이라든가, 뭐 예수 부활설, 육체 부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부인하는 게 자유주의 신학이죠. 근데 이건 다 인정해요. 다 동의해요. 그럼 뭐가 저기 하냐? 극단적인 강경 보수 우파들이라는 이 신학은 뭐가 문제냐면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거죠. 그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거는 굉장히 그 문자주의 해석은 건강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여자 목사, 여자 장로 세우지 말아야죠. 그리고 왜 세워요? 구약시대 때 먹지 말라고 했던 오징어 이런 거 먹지 말아야죠. 다 먹잖아요. 선지 먹지 말아야죠. 피를. 근데 왜 다 먹어요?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그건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서 이런 걸 먹는 건 문자적으로 해석을 안 해. 그건 말이 안 된다 이거 얘기죠. 왜 우리가 선지를 먹어도 되고 오징어를 먹어도 되고 비늘 없는 생선을 먹어도 되느냐?
그건 간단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먹어도, 어떤 것을 먹어도 그거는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고 개인의 선택이라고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박쥐를 먹어도 돼요. 근데 이제 요즘은 박쥐를 함부로 먹을 수가 없게 됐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러니까 무엇을 먹느냐 뭐 이런 것 갖고 구약시대 때 적용을 안 하면서 딴 거는 또 적용하려고 하는 것들이 맞지 않다는 거죠. 성경 해석이란 4000년 전 해석과 2000년 전 해석과 지금 해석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본문은 변함이 없지만 그것을 해석하는 시대와 공간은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특정 교회에서 여자는 잠잠하라 했을 때는 분명 그 맥락, context가 있었을 거라고요. 그런데 오늘날 여성 목사나 여성 장로를 세우는 것은 시대적 반영이기도 하거니와 시대적 반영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여성 동지들을 많이 쓰셨어요. 근데 남자에 비해서 시대적 양상이 그때 앞장 세우지 않았던 것뿐이죠. 그러나 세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뭘 잘못됐겠어요. 여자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 취급을 하지 않던 장애인, 어린아이도 예수님은 인권, 인격을 존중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어떠한 이유로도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의 인격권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지신 근본 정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요즘도 어린아이들은 사람 취급 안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도 인간 취급을 하셨단 말이에요. 장애인도 그러셨단 말이에요. 죄인도 그러셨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가장 심각한 죄인이라고 여기던 문둥병 환자, 한센씨병도 갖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뭘 더 하겠어요? 그 당시에 그 한센병, 문둥병 환자들, 외국인들, 이방인들, 이 사람들은 아주 그냥 가까이 할 수가 없는 유대인들 입장에서 그런 존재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맞아주셨어요. 그럼 그분은 진보적이셨나요? 그렇게 보수나 진보의 틀에 얽매이지 않으셨던 거예요. 사실은 자본주의도 사회주의도 다 성경을 통해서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가장 보수적이면서 가장 진보적인 분이고 그런 노선으로 예수님을 평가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그 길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그렇게만 보이는 거예요. 해방자 예수, 있죠. 그러나 해방자 예수로만 예수를 보면은 예수님의 전부를 볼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또 마치 그냥 그 성전에 들어가서 그냥 장사치들을 때려 부숴 그 장면 커트만 가지고 예수님을 보면 가장 파시즘적인 예수님이 나오겠죠. 그럼 예수님이 그런 파시즘이냐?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파시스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거시적으로 봐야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20세기 신학자의 칼 바르트가 있습니다. 칼 바르트, 루돌프 불트만, 폴 틸리, 위르겐 몰트만, 라인홀드 니버, 볼파르트 판넨베르크, 디트리히 본회퍼, 한스 퀸, 구스타포 구티에레스, 하비콕스. 이런 사람들이 두 사람은 해방신학자고 나머지들은 이제 유럽계 신학자들, 주로 이제 독일계 신학자들인데, 20세기 최고 신학자가 누구냐? 정상적인 사람들은 당연히 칼바르트라고 얘기해요. 그건 진보냐 보수냐 관계없이 그가 최고의 신학자였어요. 그 칼바르트인 까닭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신학자의 계보를 따지면 구약 성경에는 이사야, 그러니까 모세, 이사야, 예레미야 이런 사람들이 최고의 신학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다윗, 뭐 다윗도 포함이 되겠죠. 어쨌든 그 세 사람. 그럼 신약 성경 최고의 신학자는 누굴까요? 그건 이론의 여지가 없이 무슨 교파와 교단과 뭐 카톨릭과 뭐 프로테스탄트와 이런 것과 관계없이 모두가 동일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건 바로 바울이에요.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썼는데 그 중에서도 교리서가 있어요. 로마서 뭐 이런 것들. 고린도 전후서부터 이제 서신서도 굉장히 신학적인 서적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최고의 신학자예요. 그럼 바울을 다 이어가는 신학자가 누굴 수 있느냐? 뭐 여러 가지 뭐 교부 시대, 뭐 속교부 시대, 사도 시대에서부터 그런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한참을 건너뛰어서 지금 뭐 그거 얘기할 시간은 없으니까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는 건 장 깔뱅, 요한 칼빈이에요. 장 깔뱅인데 그럼 장 깔뱅 다음에 최고의 신학자를 누구를 얘기할 수 있냐? 물론 중세 시대 건너뛰어서 그렇지만 그 다음 신학자를 누구를 하느냐? 칼바르트예요. 예. 종교개혁 이후에 최고의 개혁신학자는 칼바르트예요. 개혁신학자예요. 개혁신학자. 그러니까 그는 정통신학을 현대화한 거죠. 그분의 슬로건 중에 하나가 한 손에 성경, 한 손에 신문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중도적으로 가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을 이 지금의 시간과 공간에 맞게 적용하고 해석해야 된다는 측면이죠. 그러니까 칼바르트는 최고의 신학자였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부인하면 건강한 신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끼리만 믿고 저희끼리만 인정하는 신학자 되는 사람들은 그건 건강한 게 아니에요. 우리 교단과 칼바르트는 사실 큰 관계가 없어요. 신학적으로. 이 사람은 개혁 신학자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20세기 최고의 신학자예요. 예. 뭐 철학자, 프랑스 철학자 중에 칼바르트가 동일한 이름이 있어서 또 헷갈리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오늘날 좌우 논쟁, 특히 한국은 말 같지도 않은 논쟁들을 하는 속에서 우리 노선을 정확히 해야 돼요. 우리 교단이. 한국 교회는요, 90%가 뭐 정말 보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진보란 거의 없어요. 진짜 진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기장에서 일부와 감리교회 일부 사람들, 성공회 사람들 정도인데 많이 잡아야 20% 아니면 10%예요. 한국 개신교의 대다수는 다 보수주의 맥락에 있어요. 근데 그 보수주의가 좀 더 복음주의적으로, 개혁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칼빈은 늘 개혁하려고 개혁교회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개혁하지 않으면 도대체 그게 개혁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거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수라는 거는 한 개인을 무참히 짓밟는 것을 그대로 용서하는 게 보수가 아니에요. 폭력을 정당화하는 게 보수가 아니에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는 게 보수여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즉 개인구와 세상이 아무리 공산주의 천국이어도, 세상이 아무리 이슬람 사람들만 있어도, 세상이 군부 독재가 판을 쳐도 한 사람이 예수 믿고 돌아서고 한 사람이 민주주의와 자유를 외치면 세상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사회 구원이 아니라 개인 구원이 먼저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보수주의예요. 그게 보수인 거예요. 보수를 지금 잘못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자꾸 저 자유한국당 놈들 때문에 저걸 보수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보수가 아니에요. 이런 개인의 자유와 권리, 개인의 자유와 신앙, 이 구원의 문제를 존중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보수와 진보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누구나 다 교회와 교단에 속해 있단 말이에요. 그 흐름 속에 있는 거지 그것을 아주 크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한국은 대다수가 칼빈과 웨슬리 이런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두 사람의 영향이 90%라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뭐 칼빈과 웨슬리 빼놓고 루터주의 교회가 몇 개나 되겠어요. 나머지는 다 모든 교단들이 다 칼빈과 웨슬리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90%, 95% 이상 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사실 뭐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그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칼빈은 보수적이고 웨슬리는 진보적이고 그렇게 생각해도 안 돼요. 웨슬리도 충분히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칼빈도 마찬가지였죠. 보수란 원래 뭐예요? 중요한 것을 지키는 것이 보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을 지키고 악습은 버리는 것이 개혁주의고 칼빈의 가르침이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좋은 것도 지키는데 나쁜 거는 더 잘 지키는 교회가 되고 그런 나라가 된 건 아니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보수라는 것은 나쁜 것은 뜯어 고치고 개혁하는 것이 그 올바른 것, 그게 보수란 말이에요. 근데 한국에서 보수는 마치 나쁜 거를 지키는 것이 보수인 것처럼 자꾸 정당들이 하니까 잘못하는 겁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타인을 만나고 더불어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스펙트럼이 생기게 마련이죠. 1번부터 10번까지 나는 진보냐, 나는 보수냐, 나는 뭐냐 뭐냐, 성적이 어떠냐, 계급이 어떠냐, 재산이 어떠냐, 학력이 어떠냐, 다 등수를 나눌 수 있고 스펙트럼이 생기게 마련이에요. 다르죠. 나하고 같은 사람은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그게 뭐냐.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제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그 같은 길을 간다면 조금 좌측으로 가건 조금 우측으로 가건 관계없이 한 길을 가는 사람이라는 큰 의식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큰 제국을 이루었던 데는 종교가 다름도 개의치 않고 그 사람들을 업고 갔던 것이 대제국들이었어요.
아니 그런데 한 예수 그리스도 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도대체 못할 일이 뭐가 있어요? 제대로 예수 믿으면 좌우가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도 굳이 표현을 하고 규정을 하고 해야 된다면 한국 교회의 90%는 다 보수주의고 보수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한국 교회가 그렇게 형성되었기 때문이죠. 그에 비하면 특정한 나라들은 예를 들면 화란 같은 나라들은 네덜란드 같은 나라들은 아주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개방적이기도 해요. 칼빈주의 양면성이에요. 칼빈주의 한 면만을 보면은 아주 잘못된 거예요. 굉장히 개혁적인, 즉 총신과 한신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칼빈주의에서. 그게 칼빈주의 양면성이에요. 그건 마찬가지. 웨슬리도 감리교 같은 진보적인 교단도 나왔지만 성결교나 순복음과 같은 보수적인 교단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는 진보, 너는 보수, 뭐 이런 식으로만 따져갖고 될 문제도 아니다 이 말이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뭐라고요? 네 마음을 지키라 했습니다. 왜 그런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신앙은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해요. 뜨거울 때도 있고 차가울 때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을 지키는 건 중요합니다. 내가 신앙이 차가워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냉담자가 될 수도 있고 뭐 교회가 싫고 목사가 싫을 수도 있고 한국 교회가 싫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음을 지켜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마음, 나의 심령은 늘 갖고 있어야 돼요. 그걸 놓치면 전부를 잃는다는 거예요. 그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떤 생각, 어떤 사상, 어떤 사람과 친해지고 가까이 있고 내 환경이 그렇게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하고 그것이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참다운 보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은 참된 보수입니까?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지키는 사람이 참다운 보수인 것을 믿고 오직 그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보혁 논쟁이 뜨겁고 끝나지도 않는 싸움을 참으로 오랜 시간 이끌어가는 사회입니다. 그 싸움에 매몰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 진리 되시고 그것을 지키는 참 보수만이 참으로 참된 진리임을 깨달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